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제룡전기입니다. 제룡전기 오늘 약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룡전기가 지금 실적으로 인해서 지금 하락이 연속이 좀 되고 있는데 지금 이 구간 어떤 식으로 대응을 좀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여기서 근데 핵심은 이 실적이 일시적으로 지금 둔화가 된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 여기가 피크 아웃이냐 폭발적인 성장이 끝난 것이냐, 이게 핵심인데 이거는 사실 숨고르기에 불과해요. 이번 실적 살짝 뭐 둔화됐다고 해서 제룡전기의 지금 성장세가 멈춘 건 아니란 얘기입니다. 지금 이 변압기가 꺾일 수가 있을까요? 지금 이거 못 팔고 있어요. 없어서 못 판단 말이죠. 이 시장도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이 공급 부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지속이 됐다. 거기다가 지금 얘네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계속 짓고 있는 상황이고 반도체 디램, 이 랜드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변압기 지금 결국에는 이 수주 경쟁이 좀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호무역주의나 관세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었다. 이런 리스크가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제룡전기가 뭘 갖고 있습니까? 얘네들 가지고 있는 기술이 있잖아요. 이 기술력. 그러니까 얘네들 송배전용 전력기 이 제조 전문 기업이고 매출의 백 퍼센트가 이 변압기 제품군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주력 제품이 주상변압기, 지상변압기, 내진형, 고효율 몰두 변압기까지 과거에는 사실상 이게 이 내수 중심이었어요. 근데 지금 어디로 옮겨갔어요? 북미 중심까지 옮겨갔다. 이 고부가치 구조로 탈바꿈하면서 주가가 많이 오르게 됐던 거죠. 사실 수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서 이 구십 퍼센트까지가 올라갔어요. 지금 이익률이 극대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제룡전기가 이 value chain 이제 원자재 수급, 그러니까 구리, 거기다가 이 규소, 강판 이거부터 시작해서 설계, 제조까지도 이제 제룡전기가 담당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최종 고객에게 전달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 전력청이나 지금 유틸리티 기업, 이런 기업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미 업체들과 유틸리티 기업들과 오랜 신뢰 관계가 쌓였고 특화된 설계 이 기술이 있다는 얘기죠. 이 변압기 제품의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장벽, 뚫지 못한 장벽을 이제는 다 뚫어냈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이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다. 국내에서는 한전하고 이 안정적인 점유율 차지를 좀 하고 있는데 이 해외 쪽에서가 중요했던 거예요. 사실 이 미국 내 주상 그리고 지상 변압기 쪽에서도 최상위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효율이나 납기 대응력에 대해서 인정을 좀 받고 있다. 자, 이 제룡전기가 이 성장 가능성이 아직까지도 유효하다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제룡전기 중요한 포인트가 결국에 어디에서 바닥을 잡아주느냐가 중요한데 이 저점 라인 지켜주면서 일단 일 차적으로 가는 게 좋겠죠. 그러면서 쌍바닥 만들면서 자, 이거 좀 돌려주는, 추세를 돌려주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추세 전환이 됐을 때 우리가 이거 기회를 잡아볼 수가 있는데 지금 뭐 실적으로 인한 단기적인 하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하락 크지 않다고 봅니다. 자, 이거 우리가 휘둘릴 필요 없어요. 자, 지금 제룡전기 여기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보시게 되면은 강하게 파동이 한 차례 나와줬죠. 그리고 십만 칠백 원까지 찍어준 다음에 지금 긴 시간 동안 가격 조정 그리고 기간 조정을 받았어요. 그러다가 돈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여기 구간이죠. 자, 여기가 돈이 들어왔던 구간이에요. 자, 여기서 정확하게 바닥을 잡아줬습니다. 자, 여러 차례 바닥을 잡아주면서 위쪽도 두드림이 있었다. 자, 돌파하기 위한 두드림을 계속 보여줬었고 지금 결국에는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큰 시세가 분출이 됐다. 이 강한 이 매물대 저항대를 완벽하게 소화를 시키고, 자, 이게 추세를 돌리면서 나온 첫 번째 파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매물을 다 소화를 시켰잖아요. 자, 지금 저항받던 지점 뚫어내면서 이제 뭐 하겠어요? 다시 한번 눌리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N자 파동이 시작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충분히 이 윗구간까지 십만 칠백 원 구간까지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면은 N자 파동 저점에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가 핵심이겠죠. 지금 완벽하게 바닥이 잡힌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급까지도 확인을 좀 해야 돼요. 야, 프로그램 수급까지도 확인하면서 자, 외인들 기관들까지도 수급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갈 볼 필요가 있는 거고, 차트 흐름도 같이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바닥 신호가 잡히는 어, 이런 구간이 나오게 됐을 때 우리 어떻게 된다? 빠르게 대응을 좀 해야 된다. 특히 이제 손실이 좀 크다. 지금 구간에 대해서 자, 위쪽에서 물려 계신다. 이 손실 빠르게 수익을 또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제대로 준비를 좀 해야 된다는 거죠. 평단가를 낮추는 거, 그리고 물량 밑에서 최대한 밑에 구간에서 확보를 하는 거. 이 저점 잡혔을 때 이 추가 매수 그리고 이 신규 매수 대응을 할 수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추세를 돌리게 되면은 또 뭐예요? 변압기 관련해서 이 전력 관련해서 엮이면서 빠른 시간 안에 자, 이 윗구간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올라갔을 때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겠어요? 이거 굉장히 궁금하실 거란 말이죠. 이 매도 어디까지 끌고 가서 해야 될지 제가 이거 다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 제룡전기가 이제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예요? 이제 팔천억이에요. 팔천억. 거기다가 사백억 투자하면서 지금 증설도 했었고, 변압기 슈퍼사이클은 이렇게 빨리 끝나지가 않는다는 얘기죠. 삼성자산운용에서도 이 지분까지 취득을 했잖아요. 자, 최근에 공시 나왔었죠. 얘네들이 바보입니까? 기업 분석 안 했겠어요? 지금 이 구간에서 왜 그렇게 했을까요? 지금 실적 분석까지도 오 퍼센트나 지금 취득을 했는데 얘네들 바보가 아니란 말이죠. 얘네들 투자하는 기업들 보면은 성장 가능성이 있는 미래지향적인 이런 종목 기업에다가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호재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얘네들이 나올 것들. 그러니까 제룡전기 이런 눌림 조정은 사실 뭐 우리한테는 뭐가 될 수 있다? 이거는 우리한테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고, 제룡전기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자, 대응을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단톡방이 여기에 있고 제가 여기에서 타점을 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디에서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들어가야 되는지 또 매수에 대한 부분까지 잡아드릴 거고, 저점 잡히게 되면은 이 구간 얼마 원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어디까지 또 끌고 가서 매도해야 되는지까지도 이 목표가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 잡아드릴 텐데, 여러분들 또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이 타점이기 때문에 얼마 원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제룡전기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중요한 일정들, 이런 정보들, 자, 주식시장 흐름 놓치지 않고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제룡전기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추가 매수, 신규 매수까지 고려한다. 자, 믿고 따라오실 분들 우리 소통번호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제룡전기의 제룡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릴 텐데, 우리 단톡방 바로 초대해 드릴 거예요. 제가 여기서 우리 타점 잡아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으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대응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이 구간, 자, 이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제룡전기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말씀드렸죠. 제가 타점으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겠다고. 그러니까 매수 매도 관련해서 가격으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런 윗꼬리 아랫꼬리 달리는, 자, 이런 변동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오히려 이걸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러 갈 테니까, 자, 저와 함께 제룡전기 같이 대응하고 싶다, 정확한 타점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제룡전기의 제룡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요한 타점, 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구간, 이런 기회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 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조 타점 알림, 종목명 디앤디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일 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고, 최근에 디앤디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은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삼삼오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